날씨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파주 임진각입니다. 임진각. 오늘 어, 날씨 너무 좋아요. 원래는 시화 방조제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오전에 출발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안 맞아서 임진각으로 왔습니다. 임진각은 저희 집에서 한 시간 정도면 올 수 있고요. 지금 오는, 오는데도 비가 살짝 떨어져서 그렇지 아주 쾌적하게 왔습니다. 차도 뭐 많지 않았고 금방 쫙 왔어요. 사실 이제 제가 요즘에 오토바이를 진짜 많이 타고 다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채널이 이제 오토바이 채널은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오토바이가 뭐 전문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저 오토바이를 이제 사게 된 배경도 사실은 어, 일, 일하려고 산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 이제 원래 제가 공연을 하는데 이제 바이러스 때문에 공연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배달 아르바이트 하려고 이제 스쿠터 샀다가 배달 아르바이트 그만두고 스쿠터를 처분하기가 조금 그렇고 뭐 그래서 이제 가벼운 공연 장비를 뭐 서울 경기를 다닌다 그럴 때 그 스쿠터 타고 다니려고 했는데 이 외곽 지역을 다닐 때 혹시 힘이 조금 딸릴 수 있기 때문에 저 오토바이를 구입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저 오토바이를 요즘에 타고 있는 거죠. 일이 없으니까 그냥 열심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타고 있습니다. 가고 싶은 데도 있어요. 뭐 이렇게 시화방조제 같은 데도 한번 가서 드론 쫙 날려보고 싶고, 삽교호, 뭐 포천에 뭐지? 포천에 무슨 아, 산정호수 뭐 이런데 이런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근데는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기왕 이제 오토바이 타는 거 그런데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어, 이 채널 같은 경우는 뭐 그 전에 이제 구독하면서 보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냥 제 얘기를 하는 <laughs> 곳입니다. 제 얘기를 하는 곳이에요. 예. 어떤 주제가 딱히 없는, 예, 그냥 휴머니즘이 주제입니다, 여러분. 제가 살아가는 게 주제인 거예요. 예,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머니즘에 제가 좀 관심이 많습니다, 여러분. 저는 인간극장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재밌잖아요, 인간극장. 좀 재미없죠? 전 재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제가 영상으로 연출을 하는 게 제 인생을 인간극장을 만들어 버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인간극장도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어, 저랑 비슷한 또래가 나오는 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공감도 가고, 저는 그래요. 예. 근데 이제 <laughs> 뭐 보시는 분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유튜브는 진짜 짧게 짧게 쫙쫙 임팩트 있게 가져야 되는데 이것도 그냥 그런 사람이 나와가지고 진짜 재미없게 톤 다운 돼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죽상하고 있고, 예? 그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재미가 없잖아요. <laughs> 계속해서 저는 영상을 <laughs> 이런 식으로, 예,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어떻게 하면 재밌게 이렇게 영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제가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인사를 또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You were my best friend.
갈까?
Didn't care about the rules, good on the weekends.
드론만 날릴 수 있어도 좋을 텐데. 아씨,
I'll be fools, drift into deep space.
파주는 드론을 날 수가 없습니다. 좀, 좀 아쉽네요 그게.
So brave and so stupid, just like the movies. I was gonna stay in the fight with you, just thinking we would do this until we couldn't do it. Each and every high, every night with you. You and me so clueless. We were just broken, shattered, singing along to nothing matters. Stray around like nighttime rumors. We were in too deep in your worn out sweaters, thinking we'll be young forever, driving in your mom's old hatchback, and we were in too deep.
파주가 나쁘지 않다. 여기 임진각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애기들 생각이 많아, 많이 나던데. 우리 애기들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유!
Begin.
시원해.
Where did it end? Hanging on loose strings, unable to bend. I never listened.
좋아요. 좋아 좋아.
Trying to prove it, just like the movies. I was gonna stay in the fight with you, just thinking we would do this until we couldn't do it. Each and every high, every night with you. You and me so clueless. We were just broken, shattered, singing along to nothing matters. Stray around like nighttime rumors.